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대폭 증가했던 가계대출이 이달 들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부동산 시장 움직임을 고려해 선제적인 가계대출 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국가자격증 응시 자격 제한이 개선됩니다. 대학 졸업자만 응시할 수 있었던 기존의 제한을 없애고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점진적으로 확대 시행합니다. 오늘부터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됩니다. 오천 원 이상 결제 시 최대 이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장 열여섯 곳에서 비정규직에 상여금을 지급하지 않는 등 예순 건의 위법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비정규직에 대한 차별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 컨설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주요 뉴스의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지난 일월 명절 상여금 등의 영향으로 소폭 줄어들었던 가계대출이 지난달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월 금융권 가계대출이 전달인 일월에 비해 사조 삼천억 원 늘었는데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은 육천억 원 줄었지만 주택담보대출이 오조 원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후 넉 달 만에 가장 큰 증가폭입니다. 이는 금융사들이 올해 경영 목표에 맞춰 가계대출 취급을 본격화한 데다 신학기 이사철 자금 수요가 몰렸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가계부채 점검회의에 나선 금융당국은 증가세를 보이던 가계대출이 이달 들어 이월에 신학기 수요가 마무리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최근 토지거래 허가제 등 부동산 규제 완화로 서울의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주택가격 상승 우려가 커지면서 대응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 심리가 수도권 주택시장 전반으로 퍼져 가계 대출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에 대해서 시장이 과민 반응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거래량이 늘고 가격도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과 시중 오 대 은행들은 당분간 주택담보대출 신청과 신규 취급 추이 등을 세분화해 점검하고 가급적 실수요자 중심으로 자금을 공급해 관련 리스크가 커지지 않도록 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회의를 주재한 권대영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은 최근 서울을 중심으로 한 부동산 시장 움직임을 고려할 때 삼월 이후 가계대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금융권 스스로 미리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주문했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하 추세 속에서 일부 지역에 대한 가계대출 관리를 강화해 실수요자에 대한 자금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금융회사가 상황별 운용의 묘를 살린 자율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출범한 규제혁신 추진단, 다양한 이해관계로 얽혀있는 덩어리 규제 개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국가 자격증의 응시 자격을 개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관련 법령은 고용노동부 소관이지만 자격증 인증은 교육부가 맡고 있습니다. 이른바 덩어리 규제입니다. 그동안 국가 자격증 응시 자격은 대학 졸업으로 제한됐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현장의 능력과 지식이 더 담겨야 한다는 겁니다.
국가자격증 제도가 능력 검증 수단인데 구조 자체가 대학 졸업자 중심으로 설계되어서 학교 지식보다 현장 지식이 중시되는 추세에 맞지 않다는 지적을 고려해서 진행하게 된 겁니다.
추진단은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점진적으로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제는 교육 이수와 평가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대학 졸업 등 응시 자격 제한이 없습니다. 기존 오백사십사 종의 기술 자격증 가운데 백팔십육 종에만 적용됐지만 전체 시험에 확대 시행됩니다. 이와 함께 택배 서비스와 비영리법인 규제혁신 방안 등 다섯 개 분야 열두 개 덩어리 규제가 규제혁신 추진단의 개선 과제로 선정됐습니다. KTV 신경은입니다.
지난 십삼 일 열린 민생경제점검회의, 정부가 온누리 상품권을 통한 소비 촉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올해 육백 개로 어, 골목형 상점가를 확대하고 여러 가지 환급 행사라든지 면밀히 챙겨서 실질적으로 소비 촉진을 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안 꼼꼼하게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상품권 사용 확대도 함께 진행됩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삼월 미리온 동행축제에 맞춰 진행되는 겁니다. 환급 행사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최소 오천 원 이상을 결제하면 결제액의 최대 이십 퍼센트, 금액으로는 최대 이만 원을 각 회차 종료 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뤄집니다. 디지털 온누리 앱의 선물하기 기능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환급받은 상품권은 삼십 일 내에 선물하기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만 보유 금액이 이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 환급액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경우 삼십 일 이내에 환급액만큼 사용해야 수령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통한 소비 촉진 행사도 열립니다. 이십팔 일까지 오만 원에서 백만 원의 디지털 상품권이 추첨을 통해 이천이십오 명에게 지급됩니다. 또 배달의 민족 오천 원 할인 쿠폰 선착순 제공 행사도 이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대출 업무를 담당하는 기간제 근로자 A씨. 하지만 그는 정규직과 같은 일을 하면서도 복지 포인트와 결혼 축하금 등을 받지 못했습니다. 고용 형태가 이유였습니다.
동종 또는 유사한 업무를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기간제 근로자 내지는 단시간 근로자라고 하는 개인의 그런 신분과도 비슷한 거거든요. 그런 것만을 이유로 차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합리한 차별이기 때문에 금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용노동부가 익명 제보를 받아 사업장 스무 곳을 감독했습니다. 이 가운데 열여섯 곳에서 예순 건의 위법 행위가 발견됐습니다. 불합리한 차별적인 대우는 일곱 곳에서 여덟 건 적발됐습니다. 한 식품업체에서는 단시간 근로자에게 명절 상여금을 지급하지 않았고 파견 근로자에게는 성과금을 적게 지급했습니다. 차별을 당한 비정규직 근로자는 모두 오백팔십삼 명, 피해액은 삼억 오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퇴직급여와 연차 수당 등을 미지급한 사업장도 아홉 곳에서 스물한 건 적발됐습니다. 피해 근로자는 오백이 명, 피해액은 일억 삼천만 원에 이릅니다. 고용부는 적발된 사업장에 즉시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행정처분 수위가 낮아 문제가 반복된다는 겁니다. 또 기업의 의식 개선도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사업주 입장에서는 차라리 과태료를 납부하는 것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과태료 규정을 상향 조정함과 동시에 같은 업무를 하는 근로자에게는 같은 대우를 하도록 하는 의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용부는 비정규직에 대한 기업 내 차별 관행을 개선하기 위해 컨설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KTV 김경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는 유튜브 KTV 뉴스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